왜 이렇게 웃고 있어?
<laughs> 뭐 주나 싶어가 그런다.
우리 포도 이거 한번 써보자.
뭐 물까?
아마 진짜 제일 편해 보이는 걸로 샀다. 디자인 다. 다 디자인 다 치우고. 맞아. 아구. 아, 우리 포도. 아, 우리 포도. 우리 포도 귀 어디 갔어? 아, 너무 귀여워.
<laughs> 보자 보자.
어떡해.
보자. 엄마 보자.
어떡해.
엄마 보자.
표정은 마음에 안 든대. <laughs> 표정은 되게 마음에 안 들어 지금.
어떡해. 어떡해. 너무 귀여워.
네.
봐봐, 확실히 눈 보호 되겠다. 이 정도면.
어.
포도는 자꾸 우리 쳐다본다고 이렇게 올려다 보니까.
근데 모자 이쁘다 진짜.
괜찮지? 이 맛있는 거 줄게.
너 생일 축하해.
옳지.
포도 생일 선물이야.
실내에는 깝깝하니까 이렇게 들어줘. 아, 너무
우리끼리 신났다 우리끼리.
지는 뭔지도 모르고 들어가 있는데.
아, 봐봐. 너무 귀여워. 짝 쓰고 봐봐, 안 벗겨지지?
난 약간 중간에. 뭔 생일 때도 해줄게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포도 생일 축하합니다.
항상 건강해야 돼. 가만히 있어봐. 나도 이렇게 찍으니까. 근데 냄새가 지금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는. <laughs>
우리 포도 얼굴이래.
기다려.
그러니까 <laughs> 아니면 살짝 걷어내자 그거를.
이거를
어, 걷어내는 거. 우리 포도 얼굴은 살리기.
어.
어. <laughs>
누가 만들었어?
귀여워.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우리 이쁘네. 아, 아, 귀여워.
그 중요하고.
아, 그러니까 나 너무 귀여워.
내 집사람 창문 열어가고 한번 볼고 라면서.
아, 어디 실물이 이렇게 안 당기냐? 아니, 실물이 진짜 안 당긴다. 아, 아 너무 웃기다. 바다, 언니 보세요.
응.